소고기 파스타랑 돼지고기 밥.
널 찾느라 소원은 다 됐거든. 찾느라 소원은 다 됐거든.
명탐정 코난.
동영상 누르면 확대되면서 촬영 있잖아, 갤럭시.
아, 그래?
사진이랑 다르게.
이건 방금 안 됐어?
어.
음.
青い池のところ。
진짜. 사사사사사. Hokkaido에만 있는 마트. 세이코 마트. 아, 오이시 우유 없어? 디라리라리. 우유. Hokkaido산 우유를 먹어야 합니다. 북해도 생우유 팔십 원과 백사십 원.
はい、えー、カード差し込み式です。はい、お願いします。
은지야 안녕? <laughs> 저희가 묵을 숙소입니다. 지금 <laughs> 자, 이곳은 욕실. 이렇게 약간 무지스럽고 유니클로스럽게 짜자자자 개인 욕탕이 있는데 이렇게 예쁜 설경, <gasps> 눈 내리는 거를 보면서 목욕을 할 수가 있고, 자, 객실로 왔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아, 우선 너무 깔끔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드네요. 저는 은지랑 와가지고 둘 중에 누가 어디 앉을지 몰라요. 알 수가 없어. 어, 그리고 자, 바로 싸라라란다 싸라라라라 이렇게 이 안에서 바깥에 눈이 소복히 쌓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너무 낭만적입니다. 짠.
자, 이렇게 소파가 있어서 아마 저녁에 여기서 야식을 먹겠죠? 그리고 짜잔. 자, 커피 메이커가 있는데, 자, 이거는 자, 그리고 이곳은 유카타가 있어요. 사이즈별로 입을 수가 있고, 사이즈 난 무조건 S겠네. 그리고 양말이 있습니다. 이거 뭐지? 발 마사지기인가? 자, 그렇다면 저는 이제 야식을 먹을.
混乱してるんだよ、きっと。
우와, 같다. 귀여워. 두유로 만든 거. 스스스스.
와, 치즈 맛있어, 이거.
うん。
어? 약간 떡
鶏そぼろ。
うん。
같다.
어, 치즈 완전 쫀쫀한데 이게 딱딱한 건지 쫀쫀한 건지 모르겠네.
안에 치즈가 있다고 합니다.
それは英語で話してるだけでしょ。
잘
어,
もう丼だっつ。
생선을 못 먹는다 했더니 이렇게 다 익혀져서 나왔습니다. 으아.
このは大丈夫だよ。
뭐?
うん、大丈夫。
왕. <laughs>
わさびいっぱいつけて。
스스스스스스.
ちょっと怖いな。ノロウイルス。
아, 너무 많은데?
コーナー大丈夫。
え、ここなら大丈夫。
음, 줬어, 이거.
本当に新鮮だ、このやつ。
이걸 줘.
あ、でもこのは美味しい。
우와, 맛있겠다.
ちょっと出張で時間がないので、メールベタ打ちでいいっすか？
다 들어간다고?
너무 귀엽게 별을 팝콘처럼 튀겼어.
너무 맛있네, 진짜.
짜자잔. 짠. 삿포로 맥주. 짜잔. 스타바라바바. 후! 아, 발 시려울 것 같아. 아, 진짜 예쁩니다. 저는 지금, 응? 야외 노천욕을 하기 위해 가고 있는데 얼마나 예쁘냐면, 아, 심각, 심각. 아, 이거 봐. 지금 눈 내리고 있어. 총총총 갑시다. 총총총총총총. 우와. 아, 진짜 예쁘다. 음.
이거, 이게 바로 북해도. 지금 목욕을 하고 저희가 돈을 안 가져왔는데 룸 차지가 가능하다 합니다. 오, 똑순이. 사사사사. 자, 그리고 자, 이건 삿포로의 상징인 가파라고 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나랑 닮은 것 같아. 그리고 짠! 북해도 대욕탕에서 엄청 시원하게 목욕을 하고 지금 마사지를 받으려고 저기에 무료 안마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받지 못하고 있고요. 해줘 또 아까처럼. 참고로 그녀는 점점점 시원했다고 한다. 디도링 바로 어제 삿포로에 있던 그녀는 또 다시 저와 오늘 아침 삿포로에 왔다고 양말을 못 말려서 지금 말리는 중이고, 눈들은 마치 오징어 튀김 같아서 계속 먹고 싶다고 하곤 했죠. 우와, 눈이다. 아, 차가워. 편의점이 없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편의점에 들려서 계란 샌드위치와 오이시 우유를 사고 너무 맛있습니다. 어깨춤을 출 정도로. 자, 맛있는 오이시 우유와 함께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먹어볼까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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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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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수수수수수. 지금 눈이 간밤에 너무 많이 내려서 이렇게 눈이 수북하게 쌓였어요. 와, 예뻐. 지금 저의 착장은 빅뱅! 이 두더가 두더. 어머, 차 온다. 열일 중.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아, 진짜 예쁘게 나와. 오, 겐키 데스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